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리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 주님 임하소서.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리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 주님 임하소서. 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 주님 임하소서. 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 주님 임하소서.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들을 거예요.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을 들었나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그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셨는지 또 무엇을 하고 계셨는지 알고 있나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시네요. 아하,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나고 계셨네요. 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가 내게 들은 대로 내 아버지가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라. 너희는 며칠 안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우와, 선물을 주시네요. 선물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을 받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 제자들과 예수님이 모여 있을 때 제자가 물었어요. 예수님, 이스라엘은 언제 회복되나요? 제자들은 로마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던 이스라엘을 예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세로 정하셨으니 너희가 알 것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야. 예수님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지금 눈앞에서 일어난 일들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멀뚱멀뚱 하늘만 바라보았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갈릴리 사람들아, 왜 여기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너희 곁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기억했어요. 맞아. 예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 바로 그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 있어. 그것도 여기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말이야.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따라 함께 모여 기도했어요. 예수님은 제자에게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약속하셨어요. 제자들처럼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증인이 되기를 결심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능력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 친구들도 기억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오늘 선생님과 배울 새 찬양 제목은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는 찬양이에요. 어떤 찬양인지 한번 배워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율동을 배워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할 때는 엄지를 옆으로 세우고 흔들면서 마음으로 가져왔다가 위로 엄지를 척 예수님은 나의 왕 하고 올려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예수님은 나의 왕이에요 하고 엄지손가락을 흔들면서 마음에 댔다가 위로 엄지손가락을 올려줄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밑으로 손을 내렸다가 예수님 살아계셨어요 하고 손을 올리고 머리, 어깨 짚어준 다음에 세 번 흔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에는 마음에 두 손을 가져가서 세 번 또 흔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네, 잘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선생님 가사에 맞춰서 함께 해볼게요. 자, 준비됐죠? 자, 시작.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네, 잘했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인데요. 먼저 마음에 손을 댄 상태에서 옆으로 움직이면서 양팔을 벌려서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할 때는 입가에 손을 대고 예수님 외쳐줄게요. 이번엔 위로 손을 뻗은 상태에서 옆으로 움직이면서 살아계신 예수님 하고 입가에 대고 오세요 하고 외쳐줄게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엄지손가락으로 마음을 가리키면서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기도손을 하면서 왼쪽 오른쪽 흔들어 주고요. 계셔주세요 하고 입가에 손을 대고 나의 왕 하고 엄지척 해줄게요. 자, 여기까지 가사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가슴에 손을 대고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네, 잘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새 찬양 배우기 잘 배워봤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은 항상 나의 왕이에요 하고 항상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